Hey Shelly, are you here? Give us a sign. Hey Shelly, are you here? Where are you? Are you here? Are you here?
영국식으로 해봐. Are you here?
당신은 히아입니까?
Are you here? <laughs> Answer me. Please answer me.
그 영국 양아치 발음으로 해 주세요.
영국 양아치는 어떻게 말해요?
어?
어,
어?
지직거려요. 이벤트, 이벤트.
일로 와.
이벤트다, 이벤트다.
일로 와.
아 사진, 사진. 아 아깝다.
또 멈췄니?
어 공격성 지금 십 인데 십자가 앞에 있으세요 다들.
레아야. 레아야. 일로 와.
내가 멈춘 것 같아. 내가 멈춘 것 같아.
나 도망가도 돼?
렉 걸리셨어요?
렉 걸린 것 같아. 아, 움직인다.
아니, 아니야. 움직인다. 어 공격성 다시 떨어졌어요.
다행이다.
헌팅하려다가 십자가 때문에 못한 것 같은데?
아.
데몬인 것 같은데?
다행이다. Here. 나도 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? 나 두 번 안 울려.
아니 아니요. 저 가까이 있을 때 두 번씩 들렸어요.
아 그래요?
네.
무서워서 못 하겠어. <laughs> Are you here? Give me a sign. Do you hear me?
Do you know B T S?
Do you know B T S? Do you know Gangnam Style?
두유는 김치?
Do you know kimchi? Do you know butter? Smooth like butter. Criminal undercover.
그, 저거, 저 앞에 있는 거 일기장인가?
왜 안 떠 근데? 이거?
아니,
응.
일기 써져 있어요?
어? 뭐야 왜 왜 그거 했지? 일기요?
써
펼쳐져 있지도 않아요.
어,
어?
그거,
누가 설치했냐?
이거 노트북인데?
그거, 그거 맵북이야, 언니.
아닌가?
저런.
어, 어.
주파수는 한 번만 다시 해 주실래요? Where are you?
네 알겠습니다.
Are you here?
Are you here?
I, I love you.
Hi, Robert.
I like you.
공격을 얘한테 하고 싶진 않은데.
어?
어, 어, 카메라, 카메라 지직.
어 뭐야 뭐야 뭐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나 지금
이벤트야, 이벤트야, 이벤트야,
나와, 나와.
이벤트예요, 이벤트예요.
이벤트야.
아 헌팅 안 당해요. 괜찮아요.
어디 어디로 나가 잠깐만 나 나 멘붕돼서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. 잠깐만. 아 아 아 아니 아니 꺼져봐. 아 왔다 싸발롬. 아 싸발롬 왔다. 싸발롬이. 어? 아 나 게임해.
여기, 여기. 일로 오세요.
개웃겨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나 얼굴 봤어.
아유 잘했어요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나 얼굴 봤어.
어우 잘했어요. 어우.
좀비가 보였어요.
어우 잘했어요.
뽀뽀하고 왔어?
뽀뽀했냐고?
드디어 처음으로 파스모포비아를 해 보셨네요.
어.
이제 다시는 안 할 것 같네요. <laughs>
<laughs>